그 애도 이러는데 그 애를 빨리 연락해야 되겠는데 막 하더라고.
그 월요일날
신발 몇 켤레 만들으셨는데.
그래, 신발, 그 신발 신고 이제 요즘 맨발 걷기로 3년째 하는데 내가 저번에 이야기 하더라고. 그래가 지금 다 폐지고, 발이 다 폐졌다 하더라고.
월요일날 우리 받긴 받았지.
아, 받았습니까?
받아놓고 내 약인 들어놓고
꽤 오래됐어요.
그러니까 그 이모가 시작한
올 진짜.
아, 2년 넘었어요.
지가 신발 만든 지가 한 2년 반, 3년 정도 찾아왔더라고. 참 그때는 진중가가 돼서 내가
맞아, 맞아.
했을 때부터 계속 그 하라고 했는데 이모는 지금 발이 그래도 조금 많이
많이 잡혔다. 예.
많이 펴졌다고
좋아졌다대.
많이 잡혔다.
하죠. 네.
그러니까 왜냐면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.
어허.
그 이모의 결을 이제 아드님 받은 거야. 이거는 고쳐지는 게 아닙니다.
유전자로. 맞아요.
이해가 문제거든. 이해가 문제이기 때문에 이해를 이렇게 떨어뜨려 놔줘야 돼요.
음, 네네.
제가 발을 고쳐주지는 못해요. 이렇게만 떨어뜨려 놔도 굉장히
음.
이렇게 딱 돼 있는 거지.
아,
안 그러면 이렇게 일반 신발은 이렇게 올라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. 이렇게 돼. 이렇게 만들자 이게.
넓네요, 이게 앞에 확실히.
넓지, 많이 넓지.
디자인 어떤데?
좋은데? 올 블랙 좋아요.
아니, 그냥 뒷부분 좀 덜렁하나 필요하나.
아, 헐렁하진 않은데?
아니, 좀 그 정도 신어. 양말 안 신었으니까.
네, 맞아요.
그 정도 신어줘야 돼.
이 정도 하나 들어가야지.
예. 그래, 앞에 같이 수가 있어야 돼. 그 밑에 내리막에 밀릴 거니까. 딱 그래 신으면 되고.
좋은데요?
발음 됐나?
네.